21세기 원유라 불리는 데이터의 활용과 산업 전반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디지털 뉴딜.
디지털 뉴딜의 성공에 있어서 핵심적인 세 가지 기술은 머신과 머신, 디지털과 디지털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인터랙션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세 가지 기술이 빅데이터 기술, AI 기술, 그리고 네트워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털 세상을 막기 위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차들이 오가는 한 연구단지. 그런데 좀 특이한 모양의 차가 보입니다. 천천히 단지 안을 이동 중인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이 없네요?
운전석이 없는 차량 타입의 애트리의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술, 그리고 차량 내에서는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미래형 모빌리티 플랫폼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아예 운전석이 없는 무인 자율주행이 가능한 거죠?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이 되려면 이제 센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라이다 센서 그리고 이제 카메라 센서를 이제 달아서 저희들이 자율주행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위에 통신 안테나인데 그 차량과 인프라의 이제 V2X라는 무선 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차량이 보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인프라에서 도움을 받아서 안전하게 자율주행하기 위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차의 눈 역할을 하는 센서들. 여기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주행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런 차들을 회피를 해야지만 목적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회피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 속도와 방향을 제어하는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율성 정도에 따라 레벨이 나눠지는데요. 지정된 조건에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주행 가능한 자율주행차는 레벨 3. 우리가 많이 보아온 형태입니다. 여기서 더 발전한 레벨 4는 아예 운전자와 운전석이 없는 무인 자동차. 현재는 시범 운행 단계로 기술 완성까지는 개발이 더 필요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27년도에 그 레벨 4 상용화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였고, 지금 올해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향후 7년 동안 정부에서 이제 투자를 하고 그 이제 R&D를 수행을 하게 될 텐데요. 이제 그런 부분은 인프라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이제 안정적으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데, 통신 기술도 역시나 이제 고도화가 되어서 실시간으로 차량과 데이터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그 협력해서 자율주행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율주행차가 달리는 세상을 만나기 위해선 차량 자체의 인공지능 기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인공지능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빅데이터와 도로 상황이나 인프라 위치 등을 파악할 수 있는 정밀 지도는 필수. 그리고 특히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해주는 스마트 도로가 필요한데요. 한마디로 도로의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내비게이션에서 보고 있는 도로가 바로 디지털 도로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디지털 도로를 지금 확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첨단 기술이 접목된 교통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는 상황. 바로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시킨 지능형 교통 시스템입니다. 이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것이 차세대 지능형 교통 시스템인데요. 자율주행차의 필수 조건으로 꼽히는 이 시스템을 가장 먼저 구축한 곳은 제주도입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디지털 도로 위를 달려보겠습니다.
고장 차량 발생이네.
지금 어떤 정보가 뜬 걸까요?
지금 앞에 위험이라고 어떤 이 장착된 차량이 멈춰서 비상 깜빡이를 켰거나 그랬을 때 정보가 뜨는 거거든요.
지금 전방에 있는 거죠, 가다가?
네, 지금 요 위치 앞에 전방에 있는 정보를 띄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전자가 그 앞에 정보를 인지해서 안전운전 할 수 있게끔 정보를 주는 거거든요.
차에 가려져 보이지 않는 저 너머 도로 위 상황이 운전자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실시간으로 계속 전해지는 도로 위 정보들.
보행자, 지금 보행자 지나가서 정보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야간이나 이렇게 관광지 같은데 이제 사람들이 많은 데는 유용하죠.
그런데 잘 보이지도 않는 위치의 보행자 정보까지 어떻게 알려주는 걸까요?
맨 왼쪽에 검정색이 레이더 검지기라 그래가지고 횡단보도 검지 영역 안에 보행자가 들어오면은 그 정보를 수집해서 영상은 센터에서 운영자가 볼 수 있게 카메라 영상이 있는 거고요. 수집된 정보는 이 RSU 노변기지국을 통해서 주변 차량에다가 보행자가 있다는 정보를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도로의 모든 상황을 포착하는 건 바로 이 센서들. CCTV와 돌발 상황 감지기 등 각종 정보 수집 장치와 전용 단말기를 달고 주행하는 차량에서도 정보가 수집됩니다. 이렇게 모인 정보가 노변 기지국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것.
지금 교통정보센터에서는 이런 관제 상황판을 구축해서 그 CITS 단말기 장착 차량들의 그 운영과 관제를 하고 있는데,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112에다가도 사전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갖추어 있고요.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건 디지털 뉴딜의 핵심 중 하나. 도로의 디지털 전환이 생명을 지키는 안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성공의 키가 데이터, 빅데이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라는 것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정보가 되는 거고요. 이 정보를 사용함으로써 경험을 통해서 날리지, 즉 지식화가 되는 겁니다.
자율주행차를 움직이는 인공지능과 차세대 지능형 교통정보 시스템. 이 모든 기술의 바탕이 되는 건 디지털 산업의 핵심으로 불리는 데이터. 대한민국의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위해 디지털 뉴딜은 데이터 댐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물을 모아둔 댐처럼 한 곳에 데이터를 모아 활용도를 높이는 것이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빅데이터가 많아지면서 새로운 디지털 산업이 탄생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현실의 아날로그 대한민국이 완벽하게 재현되는 디지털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 디지털 대한민국 안에서 또 수많은 파생 산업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뉴딜을 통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새로운 분야가 늘고 있는 상황. 특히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는 의외의 분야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인공지능 기반으로 7,000개 알려져 있는 희귀 유전 질병을 한 번에 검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거를 위해서는 2만 개의 유전자, 30억 개의 DNA를 다 읽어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해석해야 되는 유전 변이 숫자는 한 10만 개 이상이 되는데요. 10만 개 이상의 변이를 해석하는데 인간의 손으로 한다고 하면 사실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인공지능이 10만 개 나와 있는 유전 변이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의사가 환자 진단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희귀 유전병 환자가 진단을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5년. 하지만 인공지능을 활용한 유전자 분석을 통해 달라졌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해 진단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또 난치성 질환의 진단율도 높아졌는데요. 데이터가 누적되고 이를 통해 인공지능 성능이 향상되면 더 많은 희귀질병의 유전자 분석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의료 분야에서 인공지능의 활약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보통 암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수만 가지, 수십 가지의 돌연변이가 누적돼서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발암의 원인이 되는 돌연변이를 타겟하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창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스타트업이 암세포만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약을 개발할 수 있었던 건 인공지능을 활용한 덕이었습니다.
저희가 신약 과제를 시작해서 임상 단계에 진입하기 위한 후보물질 도출에까지 약 1년에서 1.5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데, 업계 통상 이 과정이 보통 4, 5년 걸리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AI 통해서 이 과정을 약 3배 이상 시간을 단축시키고 효율화시켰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약 개발에 성공했지만 더 중요한 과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신약 개발 과정에서 이 모든 자산은 지적 자산입니다. 그래서 특허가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저희가 비소세포성 폐암 정밀 표적 치료제 개발함에 있어서 그 분야에 글로벌하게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었습니다.
특허를 통해 지적 자산을 확보해야 하는 과정이 남아있던 건데요.
벤처나 중소기업한테는 큰 부담이 되는데요. 정부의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사업들을 계속 진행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때문에 정보보다 더 전문적인 데이터가 필요한 경우 구매 비용을 지원하는 건데요. 이걸 통해 신약 개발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나스닥 상장사인 오릭 파마슈티컬스의 2020년 작년이죠. 전체 기술 계약 규모 약 7,200억 원 정도 수준의 이제 메가딜을 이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예.
어떤 산업이 성장해 결실을 맺기까진 무수히 많은 노력과 지원이 필요한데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노력들이 모여 대한민국은 위기를 극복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트렌드가 한국판 뉴딜의 디지털 뉴딜에서 좀 더 가속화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국가 전체에서 비대면 산업이라든가 AI 산업이 핵심적으로 뉴노멀 사회에서 성장 산업이 될 것이다라는 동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재원들을 현재 투입할 수 있게 됐고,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큰 기회를 줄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